중불에서 뒤집어가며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줘요. Hello, Suhnii. 감자는 이런 야채솔로 잘 닦아주세요. 감자칼을 드디어 감자에 써볼게요. 요렇게 푹 파인 곳은 이렇게 싹 돌려주면 편해요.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 준비하세요. 감자를 채 썰 건데 이런 치즈 갈아주는 강판에 이용하면 손도 안 다치고 얼마나 편한지 아세요? 이렇게 제일 굵은 구멍으로 채 썰어서 물에 담궈둘게요. 물에 담궈두어야 색도 안 변하고 감자의 전분이 잘 빠져나와요. 이렇게 그냥 썰면 두께를 일정하게 만들기 어려워요. 돌려가며 썬 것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르죠? 살살 돌려가면서 1에서 1.5cm 두께로 일정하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눕혀서 잘라주는 것도 좋아요. 썰어준 양파는 잘 분리해서 여러 개의 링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비닐봉투에 넣어줍니다. 감자 전분은 감자의 함량이 높은 것이 좋아요. 양파가 담긴 비닐봉투에 감자 전분을 넣고 흔들어줘요. 감자를 잘 부치려고 그러는 거예요. 물에 담궈둔 감자를 손으로 꼭 짜서 준비해주세요. 그런데 감자 담궈두었던 물은 버리시면 안 돼요. 랩을 덮어 렌지에 넣어 3분만 익혀줄게요. 구웠을 때 감자도 더 바삭해지고 양파는 타는데 감자는 안 익는 참사가 일어나지 않아요. 감자를 담궈두었던 물에 윗물은 버리고 가라앉은 전분은 남겨두어요. 소금을 넣어 간을 해서 잘 섞고 가라앉은 전분과 잘 섞어주세요. 감자가 서로 잘 엉킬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양파링을 먼저 팬에 넣어주세요. 감자를 꽉 채워 누르면서 넣어줍니다. 먼저 양파를 감자에 채워서 넣으면 옮기면서 다 빠지니까 팬 위에서 감자를 채워 넣으세요. 중불에서 뒤집어가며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줘요. 이제 사이즈대로 맞춰서 졸졸졸 담아보세요. 양파의 단맛과 감자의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 그냥 감자전보다 맛있을 거예요.